자, 여기 마당 뜰에는 요렇게 청개구리들이 많이 놓여 있고요. 자, 보세요. 청개구리가 어서 오세요 하고 인사를 하고 있습니다. 정원 많이 예쁘게 되어 있죠. 자, 내부로 들어가겠습니다. 커피숍 안으로 들어갈게요. 꽃들이 조화가 잘 돼 있습니다. 자, 테라스, 배벤츠 잘 돼 있고요. 잠깐만 사장님께서 말씀을 하시네요. 청개구리 많이 있죠? 동영상을 지금 제가 찍고 있어요. 사장님, 네. 자, 우리 사장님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. 여기 자기소개 좀 해주세요. 대, 대강면의 청개구리 사장님이십니다. 아유, 너무 예쁜 게 많아요. 놀러 오세요. 커피도 너무너무 맛있고요. 사장님도 너무너무 친절하세요.